네, 하모나라의 김희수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요, 임시표가 붙은 악보를 하모니카로 어떻게 불 것인가, 네, 어, 공부해 봤거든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요, 네, 음, 임시표는 두 가지로 쓰인다 그랬죠. 임, 어, 샵은 두 가지로, 샵이나 플랫은 네, 임시표하고 조표로 쓰인다 그랬는데요. 임시표로 하모니카 불 때 어떻게 불 것인가 공부하셨잖아요. 그럼 이제 조표로, 조표로 붙었을 때는 어떻게 할, 어떻게 하모니카를 불 것인가 한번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음, 사분의 사 박자 노래가 있습니다. 자, 어, 높은 음 자리표 있고요. 그리고 뭐 사분의 사 박자 솔솔랄라 있다고 치면요. 솔솔랄라 아니고 솔솔 파파 한번 이따 해보, 해볼게요. 솔솔 파파 미, 미, 레, 도 이렇게 있다고 치면요. 음, 이거는 다장조잖아요. 네, 다장조 C키라는 얘기는요, 여기를 기준음으로 삼아서 흰 건반만을 가지고 노래를 만들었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 얘기는 온음, 온음, 반음, 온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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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음, 우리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에 한 거에 예, 입각해서 이런 대열을 가졌기 때문에 흰 건반만을 가지고 노래를 만든다 이런 뜻이고, 여기에서 임시표가 붙은 경우에는 이제 검은 건반을 간다고 그랬는데요. 자, 볼게요. 자, 똑같은 건데요. 만약에 여기에 샵이 하나 붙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자, 솔, 솔, 파, 파, 미, 미, 레, 도예요. 음, 샵이 붙었으면요, 배우셨죠? 뭐? 이 줄, 이 줄에서 자, 지금 피아노 어떻게 치는지 그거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줄에서 붙은 뭐? 음표는 어디 친다? 검은 건반 친다고 그랬잖아요. 어, 달라진 거는요, 뭐냐면 C키에서는 솔, 솔, 파파 친 거 하고요. 만개 G키, 자, 샵이 하나 붙은 거는 G키라 그러는데요. G키는 얘가 솔, 솔, 일로 가서 피피 쓴 거 이외에는 뭐 달라진 게 없어요. 그대로 치는 거예요. 네, C키를 가지고, 피아노를 가지고 이런 걸 뭐라, 피아노는 이렇게 쳐요. 만약에 어, 여기 샵은요, 샵에도 붙는 순서가 있어요. 내 맘대로 붙이는 게 아니고, 어, 이제 음악이 유기적으로 돌아가면서 그 나름대로의 뭐, 뭐, 하여튼 그런 게 있어가지고, 파 하나 붙을 때는 파도 솔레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이렇게 붙는다고 자, 되어 있거든요. 네, 실제로 이렇게 붙고요. 자, 파. 그 다음에 도, 만약에 내가 도를 붙인다, 샵이 두 개 있는 노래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도에다 갖다 붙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개를 붙인다 그러면 파, 도, 솔, 여기에 솔 자리에 갖다 샵을 붙여요. 네. 아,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피아노에서 만약에 피아노에서 조표가, 어? 조표가 샵이 세 개 붙은 악보가 나왔다. 이 얘기는 자, 파, 도, 솔 자리를 뭐 해야 돼요? 네, 파, 도, 솔 자리를 샵을 올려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아까 하나 있을 때는 요거만 올려줬으면 됩니다. 그쵸? 그럼 이제 아, 아까로 다시 돌아갈게요. 네, 파 하나 붙었을 때는 요렇게 두 하나만 붙어 있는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모니카 C키하고 C샵을 가지고 네, 불면서 요 부분만 올려 불고 나머지 부분은 밑에서 불면 됩니다. 샵이 하나 있는 부분, 하나 붙었을 때는 그래도 불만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샵이 세 개가 붙으면, 만약 세 개가 붙었다 그러면 파, 도, 솔. 그러면 자, 파 붙었죠? 솔 붙어야 되죠? 붙어야 되죠? 여기 도 붙어야 되죠? 그러면 아, 이렇게 많은 음표가 위에서 검은 건반에서 C하고 C샵을 놨을 때, 그리고 사실은 피아노처럼 이렇게 부를 때는 A하고 A샵 안 됩니다. C하고 C샵만 부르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흰 건반에서 피아노하고 같은 어, 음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어, 얘하고 얘 반음이기 때문에 A하고 A샵 놓고 부르거나 G하고 G샵 안 됩니다. 무조건 뭐 피아노하고 온음 온음 반음이 같은 C하고 C샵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어, 여기 세 가지를 이제 위에서 불어야 됩니다. C샵에서 불고 나머지 세 음은 여기 밑에서 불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네, 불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어, 아무것도 안 붙은, 아무것도 안 붙은 다장조인 경우에는 하모니카로 불기 되게 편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노래는 학교 종이 나비야, 뭐 동요, 뭐 그쵸? 그리고 가요 중에서도 좀 쉬운 노래들이 그런 평에 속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쵸? 근데 이제 사람의 목소리가 다르기 때문에 작곡가들이 여기다가 조표를 많이 붙입니다. 샵을 붙이든가 아니면 플랫을 붙여서 네, 기준음 자리를, 으뜸음 자리를 변화를 시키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막막하죠. 이제 하나 없을 때는 모르겠는데 플랫이, 플랫이 많이 붙거나 혹은 샵이 많이 붙은 경우에는, 그렇죠? 그래서 하모니카는 이런 방법을 쓰지 않고요. 어떤 방법을 쓰냐면, 아참, 그리고 이런 것들을요, 이동, 고정도법이라고 합니다. 고정도법. 고정돼 있죠? 여기도 솔, 여기도 솔. 그쵸? 고정돼 있는 건데, 고정돼 있는 음에서 앞에 누구냐에 따라서 그 줄에 따라서 검은 건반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래서 이걸 고정도법이라고 그러고요. 피아노에서는 고정도법을 씁니다. 그리고 우리 하모니카에서도 고정도법으로 하모니카로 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네, 조표가 많이 붙을수록 조금 불편하겠죠. 그리고 고정도법을 할 때는 꼭 C하고 C샵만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옛날에 저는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자, 음악 시간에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인가 언젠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 다음을 뭐 하라? 다음 계명을 쓰시오. 이랬던 기억이 나요. 네, 여기 플랫 하나 붙었고요. 계명 쓰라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뭔가 조표가 붙는다는 얘기는 으뜸음 자리가 변한다는 얘기잖아요. 이거 붙으면은요, 파자리가 도이기 때문에 도, 도, 렐레가 되거든요. 네, 이렇게 계명으로 바꾼다는 얘기는요. 계명으로 바꾼다는 얘기는 어, 이 C, 네.
그쵸? 어. 즉 검은 건반이 없는, 검은 건반이 없는 상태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검은 건반이 없는 상태로 돌아간다면 이것도 이, 어, 샵이 세 개 붙은 이것도 검은 건반이 없는 계명으로 돌아가면 하모니카 몇 개 갖고 불 수 있습니까? 하나 갖고 불 수 있습니다. 그쵸? 여기 조표가 많이 네 개가 붙었건 세 개가 붙었건 하나가 붙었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 계명으로 바꾼다는 얘기는 네, 흰 건반으로 돌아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계명으로 바꾼 다음에 하모니카 특성상 숫자를 붙입니다. 도도렐레를 이렇게 붙이고요. 그 다음에 뭐 높은 거면 위에 붙이고 낮은 거면 밑에 붙이고. 그러시죠? 그래서 이제 하모니카 악보는 일반 악보하고는 다르게 하모니카를 악보를 만들겠다 그러면 뭐 손으로 쓰던지 아니면 컴퓨터로 하든지 간에 모든 이 앞에 있는, 그쵸? 앞에 있는 조표를 전부 다 뭐로? 계명으로 바꾼 다음에 도도렐레 미미로 바꾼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도레미 숫자로 바꿨어야 합니다. 그러면 도도렐레로 쓰면요, 미국 사람은 못 알아듣겠죠. 그쵸? 일, 이, 삼, 사는 세계적으로 뭐 다 똑같은 공통이니까 아, 이게 도구나 레구나 알기 때문에 숫자를 씁니다. 그래서 하모니카 악보는 다른 악보하고는 좀 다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계명으로 바꿔서 무언가를 연주하는 것을요, 이동도법이라고 합니다. 이동도법. 그래서 하모니카는 고정도법으로도 불 수 있지만 이동도법으로 해서 계명으로 바꿔서 숫자화해서 부르는 게 훨씬 편합니다. 네, 그래서 네, 이동도법을 쓰고요. 네, 그래서 하모니카는 뭐, 그리고 이제 고정도법으로 쓸 때는 C하고 C샵으로 불지만 이동도법으로 쓴다고 하면은 하모니카 자체를 그 자체대로 제작을 해놨기 때문에 A키를 쓰던 A, 뭐 A샵으로 쓰던 상관이 없는데, 자, 이렇게 하모니카는 두 가지 방법으로 불 수 있는데 대부분이 우리들은 이동도법을 씁니다. 고정도법은 좀 힘들어서. 네, 여기까지입니다.